발끝까지 정성스런 손길로 어르신들의 몸과 마음을 어루만지는 사람들.
사람 같으셔?
그 따뜻한 사람들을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나눔의 행복 일 일 리포터를 맡게 된 배우 한시연입니다. 제가 여기 오늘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요. 여기 어디라고 했는데? 어! 회장님! 어! 맞구나, 여기가! 아, 안녕하세요. 아, 회장님! 아까 맞죠?
예, 예, 맞아요.
제가 여기 잘 찾아온 거 맞죠?
되게 늦게 왔어요.
어, 여기서 지금 따뜻함을 전하는 봉사단이 왔다고 하는데 지금 여기가 맞나요?
응. 어, 그럼요. 아까 아침부터 와서 지금 난리가 있는데.
아, 진짜요?
어, 그럼 빨리 이 젊은이 사람 이거 너무 좋다.
제가, 어?
빨리 갑시다.
제가, 제가 필요한 거죠?
예, 빨리 갑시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 강화도의 한 경로당을 가득 채운 이들은 강화도 지역 최대 규모의 연합봉사단입니다. 오늘도 열두 개 단체가 모였다고 하네요.
아, 앞치마에 좀 하시고, 좀 이렇게 하시고.
그 장갑.
아니, 지금 고무장갑 없고 비닐 장갑 끼고 하면 돼요.
그 비닐 끼고.
<laughs> 그래서 오늘 지금 우리가 염색 인원이 모자라요.
어. 땀
염색 봉사자가.
아.
그래서 오늘 못 오셔서 오늘 염색을 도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근데
자, 여기 앉아. 여기 이쁜 언니가 해줄 거야, 이제.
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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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걸로 하시면 하면 되는
아, 저기 여기.
워낙 인기가 많은 봉사단이라 어르신들은 이들의 방문을 손꼽아 기다리신다는데요.
할머니 얼굴이 제일 많이 나올 것 같아. 그래가지고 봉사단들이랑 이렇게 행사도 하고 머리도 하고 오늘 막 개 타는 날이겠어요, 할머니.
어르신들을 만나기 위해 봉사자들 역시 생업까지 미뤄두고 달려온다고 합니다.
한 삼십 년 됐죠? 엄마가 연로하신데 집에 누워 계시거든요. 그래서 또 우리 엄마도 다른 분 도움을 받고 계시니까 저는 또 대신 또 다른 제 손길을 필요로 하는 어르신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하고.
그런데 염색도 끝났는데 우리 나눔 리포터는 뭘 하는 거죠? 어, 시연 씨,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내가 못 믿어오세요?
그런 표정으로 방송에 나가시면 안 됩니다, 어머님. 고교 시절 때 미용 커트 경연대회에 나가서 금상을 수상한 적도 있습니다.
다른 한쪽에서는 어르신들의 뭉친 피로를 한방에 날려줄 발마사지 봉사가 한창입니다.
댁에다 가보면 다리가 여기가 아프더라고, 여기가. 응. 이렇게
아픈 곳을 콕콕 짚어주는 시원한 손길.
아니, 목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안 아픈 데 없어. 이제 나이가 팔십 다 되는데. 아, 그럼 남이 만져주는데 시원하지 안 시원할까.
겨울 내내 몸이 딱딱하게 뭉쳐 아프고 불편했던 어르신들. 봉사단의 야무진 솜씨에 아팠던 곳이 모두 풀리는 것 같습니다.
여기 앉았다가
여기 여기서 하고 발 마사지, 그 다리 마사지, 그, 그 어깨 마사지 그렇게 해요. 안 좋아요. 어. 근데 더 했으면 좋겠어.
나눔 리포터 출동!
어깨요? 평상시에도 할머니가 여기를 꾹꾹 눌러주셔야 돼요.
아이고 어르신, 발 마사지도 할 줄 아시는 거예요?
그럼요, 피디님 저 물어보세요. 발 마사지 자격증 있어요. 네. 애기 키우시고 하면.
이렇게 사십여 명이 넘는 대규모 봉사단이 꾸준히 모일 수 있는 건 많은 사람들의 도움이 있어 가능했다고 하는데요.
이제 후원자들이 매달 오만 원씩 내서 오십만 원을 만들어서 이렇게 식사도 하고 또 이렇게 봉사 차량들을 이렇게 차비도 기름도 넣어주고 그럽니다.
한편 봉사 시작부터 줄곧 바쁜 곳이 있었으니
이거 카레 만드는 거 준비하는 거예요. 점심 준비. 카레 만들 거. 점심 준비하는.
점심 준비하시는
예, 네. 점심 준비.
마을 어르신들과 봉사자들이 먹을 총 백 인분의 식사 준비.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집안일엔 베테랑인 봉사단이지만 워낙 현장이 바쁘다 보니 손발이 맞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이고 아줌마, 아이고 아줌마 이거 저 여기다 해.
네.
아이고 우리 오봉 다 망가져.
아니 이거 양은에다 써도 다른 데 가면은 다 가만히 무섭다. 아니 어디 가기는 칠, 팔 년 된 게 처음 들어보네. 그 엄마들 그릇 애기이라 그러는데 이 발길에 채는 게 그릇 아니에요.
그래도 웃음 한 번으로 금세 풀리는 마음.
아니 노인네 그거 헛말 안 되잖아. 내가 뭐 잘못했어? 잘못 안 했지. 어, 오봉이 아니 저기 저 칼구멍 많아. 나 잘못 하나도 안 했어.
많은 사람들의 입맛과 영양을 동시에 사로잡을 수 있는 음식은 뭐니뭐니 해도 카레죠. 향긋한 카레 냄새에 군침이 절로 돕니다.
아, 이게 몇 인분이에요?
예, 리포터 선생님께서도 오시고 했는데 맛있게 해야지.
아, 진짜요? 그렇지. 아, 저 카레 되게 좋아해요.
저는 여기 대한민국에 온 지 저는 십오 년 됐어요.
아, 그러면
저는 중국에서 왔어요.
아, 정말요?
네. 고향에 두고 온 친척, 친가들을 생각하면서 노인들을 이렇게 마사지도 해주고 하니까 나도 행복하고 나도 젊어지는 것 같고 좋아요.
역시 나누면 나눌수록 행복해지나 봅니다. 바깥보다 조금 차분한 이곳에선 어르신들의 의료 상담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병원에서 나왔는데요. 이 동네 지역 주민들 건강을 위해서 혈압하고 당뇨하고 이런 걸 좀 측정해드리고 있습니다.
혈압약 드셔?
안 먹어요.
안 드셔요? 혈압 백삼십에 팔십 괜찮아요.
단 걸 너무 좋아해요.
봉사단 덕분에 편히 상담을 받으시는 어르신.
병원에 갔는데 그 뭐 저 그날 집사람 없어 혼자 그냥 단 거만 많이 먹고 갔더니 혈압이 높다고 약을 주더라고요.
응. 응.
그래야지 괜찮다고 다른 사람
혈당약을 다른 사람 줘버리면 어떡해.
그게 아니, 난 필요 없으니까.
전반적으로 그래도 관리는 잘 되신 것 같아요. 어르신들 얘기 나누고 이제 가끔 건강 상담 같은 것도 하시거든요. 제가 아는 지식을 나눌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청력 검사도 동시에 진행 중이었는데요.
귀에서 소- 오른쪽부터 할 거예요. 오른쪽에서 소리가 나면은 이거를 꾹 눌렀다 딱 떼시는 거예요.
네.
제가 이제 검사하겠습니다.
청력 검사는 생각보다 꽤 중요한 검사라고 합니다.
중고도 난청에 해당이 돼요. 중고도 난청. 그러니까 양쪽이 다 중고도 난청이에요. 그래서 저녁 먹으시다 그러면 만두인지 뭔지를 정확하게 몰라요. 그래서 그 어흥, 아, 좀 안타깝죠. 어르신들이 시골이다 보니까는 이제 조기 청력 검사를 못 하니까 청력 검사 해줌으로써 이분들에게 또 열심히 그 생활할 수 있도록, 또 노인정에서 교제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단, 단절이 되지 않도록 저희가 와서 상담도 해주고 검사도 해주고 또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가 또 서포트도 또 해주고 그렇게 합니다.
봉사단이 오는 날은 마치 마을 잔치가 열린 듯 신나고 즐겁습니다.
오랜만에 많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따뜻한 한 끼는 어르신들에겐 그 어떤 진수성찬 못지않은데요. 밥을 나눠 먹으며 정을 나누는 이 순간, 봉사단과 어르신들은 진짜 식구가 됐습니다.
아주 죽도록 맛있지. <laughs> 먹고 죽도록 맛있어.
좋지 뭐. 가만히 앉아서 또 먹으니까. 우리네 여든 살이라도 내가 해 먹잖아. 이게 가만히 앉아 먹는.
어르신들을 위한 또 다른 선물. 풍물봉사단이 등장했습니다. 흥겨운 가락 사이로 봄바람이 불어오는 것 같습니다. 겨우내 꽁꽁 얼었던 시골 마을에 봉사단이 몰고 온 따뜻한 봄. 봄바람 따라 살랑살랑 스며든 이들의 정과 사랑은 오래오래 어르신들의 마음속에 남을 겁니다.
오늘 오늘 이렇게 오셔서 우리 마을에 오셔서 이렇게 좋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많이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너무 좋아.
이게 저희 노래 처음 촬영입니다. 네.